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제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흔히 깨닫는 게 은혜다, 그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렇습니다. 깨닫는 게 은혜입니다. 내가 죄인됨을 깨닫는 게 은혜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심을 깨닫는 게 은혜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도저히 내 인생을 감당할 수가 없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는 것, 인식하는 것, 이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밝은 깨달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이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의 이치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알아요. 내가 인생이 어디서 와서 왜 살며 또 어디로 가는지 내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이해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내 인생의 목적인 것을 이해합니다. 진정으로 옳게 살고 복되게 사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성경, 말씀을 따라 사는 것. 우리 안에 계신 진리 되시는 예수님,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옳게 사는 삶이요 복되게 사는 삶인 것을 깨닫습니다. 진리를 깨닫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큰 은혜를 받고 복을 받은 사람인 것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유명한 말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삼십이 절 말씀, 여러분 마음속 깊이 새기셨으면 좋겠어요. 진리는 무엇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진리. 여러분, 진리라고 하는 것은 변함없는 거예요. 앞에서 우리가 봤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아버지의 영광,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이 진리의 실체가 되시는 거죠.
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진리예요. 변함없어요. 성경 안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는요, 어, 일치의 오차도 없어요. 약속이기 때문에 이루어졌고 이미 또 이루어 가시는 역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예요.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어야 구원받아요. 이건 과거에도 오늘도 미래도 마찬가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 구원의 이름은 오직 예수밖에 없어요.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진리를 안다라고 하는 말, 안다라고 하는 말은 알레테이아라고 하는 말인데요. 어, 이 말은 경험한다는 의미예요. 어, 진리를 경험한 사람은 어, 자유함이 있다는 거예요. 무엇에서 자유함이에요? 죄악에서 자유함이에요. 사탄의 그 얽매임에서 자유함이에요. 어두운 역사 속에서의 자유함이에요. 영적인 자유함. 여러분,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세상에서 뭐 돈 좀 있고 권력 좀 있고 좀 살만하면 행복한 줄 아는데요. 안 그래요. 영혼의 자유함이 필요해요. 많이 가지고도 어둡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엄청난 남부럽지 않을 만큼 뭐 예, 엄청난 부를 누리고 영화를 누리는 사람들 가운데도 인생이 찌든 영혼들이 많아요. 왜 유명인들이 자살을 해요? 왜 얼굴만 한번 나타내면 뭐 수천만 원, 몇 억씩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인기인들이 왜 아, 삶을 어, 등져버리고 마는 거죠? 사람은 떡으로만 못 살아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거고요. 영이 살아야, 영이 자유해야 인간은 행복해요. 제가 늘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린아이, 세상 것 다 갖다 줘보세요. 행복 없어요. 그러나 엄마가 곁에 있으면 그 아이는 행복해요. 인간 행복이 그런 거예요. 조건이나 환경이나 이런 데서 행복이 안 와요. 관계 속에서 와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믿을지니, 진리를 경험할지니 그가 자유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너무나도 귀중한 진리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어야 자유함이 있어요. 예수님 안에 있어야 행복해요. 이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어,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어, 몰라봤어요. 깨닫지 못했어요. 여러분, 아, 이것이 예수님이 답답함이에요. 아무리 얘기해도 유대인들은 무슨 얘기만 계속 반복했어요. 아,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laughs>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래요. 이 선민의식이, 선민의식이 밥 먹여주는 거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우리가 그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자유를 얘기하냐, 뭐 이렇게 예수님을 따지잖아요. 예수님의 말씀과 그들의 말이 이렇게 접점이 없어요. 어, 이게 바로 영적인 칼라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십사 절 무시무시한 말. 너희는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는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너희는 마귀에게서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 진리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영적으로요, 어두워지면 참 진리를 못 받아들여요. 어떻게 저렇게 똑똑한데, 저렇게 상식이 풍부한데 예수는 못 믿을까? 나같이 무식한 사람도 예수 믿는데. 안타깝죠. 우리 교회 성도들 정말 그렇게 소중할 수가 없어요. 교회 나오셔서 예배하고 각기 맡은 자리에서 봉사하시는 모습이 그렇게 귀합니다. 아, 정말 내가 하나님이라면 몽땅 복을 줄 수, 주고 싶어요. 그 마음으로 축복하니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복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영혼의 자유함이 있는 사람들. 저는 근본적으로 얘기해요. 거듭나야 된다. 거듭남이 복음이다. 그것이 은혜다. 아, 그래서 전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삶이 그리스도의 삶이다. 이걸 끊임없이 얘기합니다. 뭐 다른 말이 필요 있겠어요? 예. 괜히 살붙이면 윤리적인 얘기가 되고 도덕적인 얘기가 돼요. 인본적인 얘기가 되고요. 듣기는 좋겠죠. 그런데 생명은 없어요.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그런데 여러분 사십칠 절 보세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안에 있잖아요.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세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 아니하였음이로다. 소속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안에, 안에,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말 복음을 듣게 하셨고 진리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반응하게 하시는 거죠. 이 세상 사람들은요, 몰라요. 하나님 안에 있는지 하나님 밖에 있는지. 그래서 전도하는 거예요. 전도를 통해서 찔러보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하나님 안에 있으면 진리 안에 반응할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반응 없을 거고요. 어떤 경우는 뭐 정말 정성을 다해도 안 돼요. 예, 반응 없어요. 그러나 끝까지 포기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극적으로 그 영혼을 추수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진리를 알고 우리 주님께, 하나님께 반응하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진리에 속한 사람으로 부족함 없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리 안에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빛을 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유하며 그 어떤 것에도 영적으로 얽매이지 않고 눌리지 않는 참된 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